네, 박미경 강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김대수 대표님 업체 미팅을 왔는데요. 방역을 잘하고 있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평상시 스피치 강사 이런 일을 하는 친구들 궁금하시죠? 일상이? 저의 일상을 한번 오늘 소개해 봐 드릴게요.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왔어요. 온라인 마케팅 업체인데 뷰팩토리란 곳에서 협업하시는 대표님이 강의 의뢰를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미팅 왔거든요. 저랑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<laughs> 조금 제가 일찍 왔어요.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차도 한잔 마시면서.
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저희가 그 ROTC 관련해갖고 강사를 좀 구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. 일자는 11월 12일.
11월 12일이요?
네네. 장소는 리베라 호텔 2층.
청담동 리베라 호텔.
네네. 그래서 첫 번째는 일정이 가능하신지 궁금해요.
그렇죠. 저희가 항상 <laughs> 의뢰 주시면은 날짜가 겹치지 않게 강의 의뢰가 오기를 아주 소원하거든요. 다행히 가능합니다. <laughs>
여기서 원하는 부분은 언택트 시대, 온택트 시대라는 주제로 강의를 좀 듣고 싶어 하시고, 강의를 해주실 때 석찬인지라 조금 액션, 재밌는 활동이 있는 것들이 좀 들어가는 펀 강의가 가능하신 분을 섭외해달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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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저 불러주신 거죠?
네.
<laughs>
구연동화 하셨다고 말씀을 들었어요. 그러면 충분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.
네. 많은 강사분들이 아이스 브레이킹 해가지고 처음에 의뢰해 주신 분들과 그 관계가 잘 훈훈하게 녹도록 그런 부분을 많이 쓰는데, 제가 정말 또 레크리에이션 그런 자격증만 있어서가 아니라 그런 부분을 잘 이렇게 고객들과 협업이 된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잘 저를 선택해 주셨어요.
혹시 보여주실 만한 자료 있으시면 준비를 좀 해주시고 그 준비가 되면은 제가 잠시 자리를 비워드릴 테니 말씀 주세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 잘 준비해서 그 CEO분들한테 강의가 전달돼야 하니까 어떻게 좀 할지 좀 준비해서 대표님과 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따 뵐게요.
네. <laughs>
대표님, 자료는 좀 찾으셨어요?
아, 네. 찾았죠. <laughs>
그 ROTC 측에서 펀 강의를 요청을 했는데 잠깐 보여주실 만한 게 있으실까요?
네. <laughs> 뭐 순간적으로 막 재밌어 뭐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할 텐데 제가 하는 일에 이제 또 전문성들을 조금 더 원하시더라고요. 처음 강의를 시작했을 때부터 제가 이제 동화구연가들을 양성하고 동화구연을 좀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보여드리면 재밌어들 하세요.
아, 동화구연도 하셨어요?
아, 오래 했죠.
하셨다고 얘기 듣긴 했는데 본 적이 없어서 <laughs> 짧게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그러셨어요. <laughs> 해볼까요, 한번?
네.
모든 스킬은 계속 연마해야 더 느는데 도전! 5개 손가락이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엄지손가락이 큰 소리로 말했죠. 우리들 중에선 내가 최고야. 최고라고 할 때도 이렇게 하잖아. 그러니까 내가 아빠 손가락이지. 무슨 소리? 저기 하늘 좀 봐. 여기 카메라를 보라고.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는 내가 최고야. 어흥! 무슨 소리? 우리들 중에서 누가 제일 키가 크니? 키가 큰 내가 최고지. 얘들이 예쁜 보석 반지를 어디다 끼는 줄 아니? 여기니 여기니 바로 내가 낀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최고지. <laughs> 아니야. 코가 간지러울 때, 귀가 간지러울 때, 친구하고 약속을 할 때 내가 없으면 어떻게 해? 그러니까 내가 최고지. 다섯 손가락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손바닥이 말했어요. 얘들아, 너희들이 아무리 최고라고 해도 손바닥인 내가 없으면 한시라도 살 수 있니? 살 수 있어. 다섯 손가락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손바닥의 이야기를 들은 손가락들이 너무 부끄러워서 고개를 푹 숙였대요. 뭐 이렇게 들려드리거든요. 그런 상황 상황에 맞게 뭐 내가 구성되어 있는 뭐 ROTC 그런 단체다. 그러면 각각의 ROTC 대표님들을 누가 또 이렇게 리더십으로 지휘하나 뭐 이런 얘기를 잘 믹스해가지고 대표님들한테 전달해드리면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.
요 영상 보내드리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아, 네.
촬영이 완료되시면 저한테도 공유 부탁드릴게요.
아, 그럴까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미팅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<laughs> 네.
행사장에서 뵙겠습니다.
아이고, 네, 잘 준비하겠습니다. 저는 수시로 감사일기를 좀 쓰는 편인데요. 제가 악력이 좀 좋아요. <laughs> 쓰는 걸 좋아하는데 하루를 마감하면서 그날에 감사했던 것도 잘 적고요. 또 이렇게 강의 의뢰가 왔을 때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어떤 바램, 기원의 의미로도 감사일기를 쓰곤 합니다. 한번 써볼까요? 오늘이 11월 8일. 그날그날의 어떤 저의 어떤 소회들을 또 이렇게 일기처럼 쓰다가 감사 세 줄로 마무리하는 날도 있지만 지금은 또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써봤어요. 첫 번째, ROTC 강의 의뢰 감사합니다. 두 번째는 우리 대표님하고 이렇게 강의 의뢰 때문에 만나 뵙게 됐는데 우리 대표님과의 만남이 즐거워서 감사합니다. 세 번째는 아침에 나오는데 차갑더라고요, 날씨가. 근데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 차갑지만 상쾌한 오늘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다니다 보면은 또 더 즐거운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자, 이제 감사일기도 쓰고 좀 마음이 차분해졌으니까 또 다음 일정을 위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큰 박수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이렇게 초청을 받고 연사라는 네임으로 오게 된 박수치고 미소짓고 경청하는 박미경 강사라고 합니다.
와.
반갑습니다.
저의 스피치 주제는 CEO의 휴먼 스피치는 호흡이다. 사실은 요 딱 키워드 하나 갖고 왔거든요. 어떻게 실물보다 사진이 나은가요? 와, 선물 드리려고 안 때려요. 성함이? 우리 대표님, 제가 1번부터 100번 선물 가져왔어요. 이런 반응이면요, 선물 드려야죠. 오늘 가져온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닮은 캐릭터일 것 같아요. 저기, 네, 전달해 주세요. 전달해 주세요. 이 스토리텔링에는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법칙이 숨어 있습니다. 대표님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? 1만 시간은 누군가에게 전문가적인 능력을 주는 1만 시간을 쏟아부어 그러면 그 분야에는 좀 전문가래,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하루 3시간이라면 10여 년이란 시간, 뭐 거꾸로 10시간이면 3년이라는 시간을 들이면 1만 시간의 법칙이 딱 맞아 떨어지겠네요. 잘 웃는 사람, 요거 키워드로 꼽았어요. 표정을 한번 보세요. 4강 진출했을 때 딱 한 번 웃으셨. 우리 대표님들 혹시 삶 속에 그러고 계신 거 아니에요? 자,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요, 옆에 있는 분하고 가장 빵 뜬 누가 웃으시는지 하나 둘 셋! <laughs> 죄송해요. 너무 쉬운 거 시켰네요. 완전 리더세요 진짜. 스피치 방법론 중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은 해서 세 칸에다가 뭐 예를 들자면 소통, 자신감, 나는 발음이 좋대, 난 스토리텔링이 좋대, 뭐 이런 거 한번 적어보시는 거예요. 입력 한번 쫙 해봐 주세요. 그럼 어떤 형태로 뜨는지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공감 소통 원한다는데 유재석 근처 가 있으면 좀 나 좀 끌고 갈 것 같지 않아? 뭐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신대요. 자, 다섯 번째 김치찌개 된장찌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! 자, 그 다음 소주 맥주 준비하세요. 하나 둘 셋! 자, 박수 세 번, 박수 두 번, 한 번. 유독 저렇게 서서 하시면서 눈길 끄시는 우리 두 분. 두 분 몇 개 맞췄어요?
다 맞았어요. 다 맞았어요.
스타벅스 쿠폰 준비했어요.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이어서 만찬 시간입니다. 맛있는 저녁 식사 되시길 바랍니다.